한 시청자분께서 몇 달 전 보내주신 사연을 이제야 풀게 됐네요. 시청자분은 30대의 평범한 회사원이며 낚시를 취미로 즐기는 흔한 유부남이라고 합니다. 무서운 이야기 시작합니다. 저는 낚시터라면 전국 어디든 가리지 않고 달려가는 낚시광입니다. 회사 일과 가정일을 제외하면 모든 시간을 낚시에 쏟아붓는 전형적인 낚시꾼이죠. 20대 초반 군대를 제대한 후 현재 다니는 회사에 들어오면서 선배의 권유로 시작한 지 어언 10년. 전국의 낚시터 중 안 가본 곳이 없는 저에게 대뜸 차장님이 강화도에 꽤나 유명한 낚시터가 있다고 이번 주말에 같이 가지 않겠냐고 제안을 하시길래 역시 세상은 넓구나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낚시는 역시 저녁 늦은 시간 조명등 살짝 켜놓고 하는 게 제맛이라 동막해수욕장에서 먼저 시간을 보낸 뒤 밤 10시쯤이 되어서야 그 낚시터에 자리를 잡았어요. 유명한 낚시터라던 차장님의 말이 무색하게도 그날은 저와 과장님을 제외하면 아무도 없었습니다. 물론 꾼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가는 것이 필연이기에 오히려 잘 되었다고 생각했죠. 처음 한두 시간 동안은 고기가 거의 잡히지 않아 라면에 소주 한 잔 기울이며 회사 얘기를 하며 시간을 때웠는데요. 시간이 새벽 2시쯤 되었을 때 슬슬 낚싯대에 입질이 오기 시작하더니 제법 많은 양을 낚아올렸고 1시간 정도만 더 해보고 더 안 잡히면 잠이나 자자는 차장님의 말에 슬슬 졸려오던 저 역시 수긍했습니다. 제가 한참 꾸벅꾸벅 졸고 있을 때 갑자기 차장님이 저를 툭툭 치면서 깨우더라고요. 저는 왜 그러시냐고 부스스 눈을 부비며 차장님을 봤는데 차장님이 온몸을 덜덜 떨면서 소류지의 중간 지점을 보며 어버버 하고 있는 거예요. 솔직히 저도 밤낚시를 해오면서 별의별 상황을 다 겪어보긴 했는데 낚시터 귀신이라고 하는 건 당초에 본 적이 없어서 아, 차장님이 귀신을 보셨나 보다. 저는 차장님께 별거 아니니 잠이나 자러 갑시다 하고 잡아 이끌려고 하는데 차장님은 제가 이끄는 방향의 반대인 물가 방향으로 튀어나가려고 하시는 거예요. 그것도 제가 차장님보다 덩치나 힘이나 한참 위에 있는데 그 힘을 물리고 나아갈 정도로 눈은 시뻘겋게 충혈되어 있고 혼자 뭐라 뭐라 빠르게 중얼거리면서 말이에요. 그렇게 차장님이 물가로 다가가는 걸 혼신의 힘을 쓰면서 막고 있는데 제 귓가로 뭐랄까 여자가 휘파람을 불면 이런 소리일까 싶을 정도로 하이톤에 처음 들어보는 멜로디로 휘파람을 부는 소리가 들려오는 거예요.
그러자 이제서야 차장님이 중얼거리는 소리가 제대로 들렸습니다. 여자가 물에 빠졌어. 빨리 구해줘야 돼. 이 말을 매가리 없는 목소리로 반복하는 차장님. 그리고 이 상황이 어이없고 이해가 가질 않았던 저는 신경질적으로 고개를 돌려 물가의 중앙을 바라봤습니다. 제 눈에 보인 건 상반신이 다 드러난 웬 흑발의 여자가 아주 가는 소리로 휘파람을 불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와, 내가 뭘 보는 건가 하는 생각보다는 몸이 완전히 경직되고 갑자기 움직이지도 않고 몸이 사시나무 떨리듯이 막 떨리는데, 그러니까 이게 몸에 힘이 탁 풀리면서 순간적으로 차장님을 손에서 놔버렸어요. 그러자 마치 이때만을 기다렸다는 듯 차장님은 지체 없이 물가로 뛰어들어 버렸습니다. 와, 못했네. 어떡하지? 하는 생각만이 머릿속을 채워가던 그 시점에 들려오던 휘파람 소리가 카세트 테이프가 끊기듯 싹 사라지더니 그 여자가 양팔을 막 휘저어가면서 비명을 지르기 시작했고, 갑자기 물가로 향하던 차장님이 그대로 물 위에 둥둥 뜨기에 저는 그런 차장님을 허겁지겁 물가로 끌어낸 뒤 뺨을 사정없이 때리며 정신을 차리기만 기다렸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정신을 차린 차장님이 갑자기 분주하게 움직이면서 빨리 여기를 떠야 한다고 하셨고, 저는 그런 차장님과 함께 빠르게 자리를 정리하고는 득달같이 차를 몰았습니다. 차장님은 한동안 말이 없으시다가 문득 담뱃불을 켜면서 네가 본 거랑 내가 본 거랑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내 눈에 보인 게 웬 20대처럼 보이는 그 수영복 입은 여자애가 막 물가 중앙에서 살려달라고 소리를 지르고 있었거든. 그래서 내가 너한테 야야야 빨리 저 여자 구해야 돼 하고 막 달려나가니까 네가 뭐 못 볼 거라도 본 것처럼 나를 막 물가로 잡아 끌어당기는 거야. 나는 진짜 네가 미친 게 아닌가 싶어서 억지로라도 힘줘가면서 너를 뿌리친 거고, 그렇게 막 이제 여자한테 가까워지려는데 그 막 갑자기 영화 장면 바뀌는 거 있잖아. 살려달라고 소리 지르던 여자가 아니라 그 웬 상반신만 그 드러나가지고 검은 머리한 여자가 나한테 막 손짓을 하는 거야. 이리 오라는 식으로. 근데 그걸 보니까 갑자기 힘이 풀리더라. 그러면서 가위에 눌린 것처럼 몸을 움직일 수가 없이 빳빳하게 몸이 막 서.
근데 네가 갑자기 막 헤엄쳐와서 날 이제 뭇가로 데리고 나오니까 그 여자가 걔는 나 대신 여기 있어야 된다고 막 비명 지르면서 안 된다고 그렇게 소리를 지르는데 와, 진짜 공포영화는 잽이 안 돼. 여기는 진짜 다시 오지 말자. 뭐 저도 10년 넘게 낚시를 다니면서 이런 건 처음 겪어보는 거라 정신도 없고 어이도 없고 도대체 어떤 정신 나간 놈이 이런 곳을 유명한 낚시터라고 한 건지 월요일날 출근해서 차장님과 담배 한 대 피면서 물어봤거든요. 근데 차장님이 하는 말이 그 낚시하는 사람들 모임이라는 카페가 있어. 거기에 그렇게 글이 올라왔었거든. 거기도 잘 잡히고 진짜 매니아들만 아는 명당이라고 그래 썼었어. 아니, 그렇게 쓴 걸 봤어. 그래서 막상 이제 일요일날 집 가서 카페 들어가 보니까 그 글이 삭제돼 있는 거야. 그리고 그 글 쓴 회원도 검색이 안 되더라고. 그 말인 즉 나만 독박 쓰기 싫으니 말 그대로 사람을 낚는 글을 올렸다는 것이었고, 낚시 카페에서 사람을 낚아서 물귀신 작전까지 써먹은 그 사람을 떠올리며 혀를 내두르는 차장님의 모습을 마지막으로 글을 마칩니다. 다음에 다른 사연 보내볼게요. 시청자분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낚시 매니아분들이라면 적어도 한 번은 낚시터 귀신을 겪어보셨을 텐데요. 이번 사연은 뭔가 마지막에 시청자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귀신보단 역시 사람이 무섭다라는 결론이 내려지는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